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에서는 전투원 메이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자, 메이린의 카드 여덟 장입니다. 이 중에 가장 핵심 카드는 여기 있는 공방일체라는 카드입니다. 일단은 다른 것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활용의 보석입니다. 활용의 보석은 자신의 공격카드의 피해량 이십 퍼센트 증가, 공격카드 사용 시 대상에게 열정 약점 일을 부여합니다. 열정 약점이라는 것은 다음 공격 일 회에 한해서 열정 카드로 공격했을 경우 약점 처리를 해준다는 거죠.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볼게요. 첫 공격에는 이십 퍼센트 증댐을 부여하고 두 번째 공격에는 약점이 터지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증댐을 또 부여해서 총 사십 퍼센트 증댐을 부여해주는 강화 카드입니다. 자, 번뜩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용의 보석의 번뜩임은 저는 일 번 아니면 삼 번을 선택합니다. 일 번의 경우에는 고변산 데미지가 십 퍼센트 더 늘어나고 삼 번의 경우에는 잔불이라는 특수 효과가 붙어요. 잔불은 격파 상태인 대상을 타격하거나 격파 시 대상이 보유한 잔불의 수만큼 주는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늘어납니다. 효과 발동 시까지 잔불 제거, 최대 오중첩인데 잔불을 사용하게 되면 백오십 퍼센트 데미지까지 늘어나는 거죠. 꽤 좋습니다. 나머지 번뜩임은 고려할 가치가 없는 게 열정 약점이 사라지기 때문에 메이린의 가장 중요한 사용도인 범용성이 사라지게 됩니다. 다음은 가장 강력한 공격기인 승룡각을 봅시다. 승룡각은 백 퍼센트의 피해를 주고 잔불 이를 쌓아요. 연속으로 사용 시 타격이 일 회가 추가됩니다. 번뜩임을 봅시다. 딱 말해서 승룡각은 오 번이 제일 고점이 높습니다. 오 번이 고점이 제일 높고 레이와 사용한다고 치면은 사 번까지도 고려해볼만 합니다. 그러나 오 번이 가장 데미지가 높다는 거, 그것만 알아두세요. 다음은 공방일체입니다. 공방일체는 자신의 기본 카드를 드로우 두 장 해옵니다. 그리고 일 턴간 그 카드의 비용이 감소가 되는데 기본 카드가 어떤 거냐, 일격, 활용호신입니다. 그래서 총 세 장 중에 두 장을 랜덤으로 패로 가져오는 거예요. 자, 이거 번뜩임을 봅시다. 자, 공방일체 번뜩임은 사실 삼 번과 오 번은 절대 고르면 안 되고요. 일 번, 이 번, 사 번 중에 고를 수 있습니다. 근데 일 번, 이 번, 사 번은 그 목적이 달라요. 일 번 같은 경우는 일격을 메인으로 사용하는 빌딩입니다. 일격을 메인으로 사용했을 때도 충분히 강력하지만 승룡각을 메인으로 사용한 빌드가 고점이 훨씬 더 높죠. 대신 조건이 까다롭긴 하지만요. 그래서 승룡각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싶다면 이 번과 사 번 번뜩임 중에 찾아와야 합니다. 다만 사 번 같은 경우는 강화 카드이기 때문에 나머지 번뜩임보다 많이 구립니다. 자, 마지막은 향족의 정신인데, 향족의 정신은 일 턴간 자신의 카드 사용 시 자신의 피해량에 플러스 이십 퍼센트를 해줍니다. 번뜩임을 확인해보면 삼 번과 사 번은 다른 것보다 효율이 구립니다. 그리고 일 번과 이 번이 승룡각 빌드용이고 오 번이 일격 빌드용입니다. 그래서 고점이 높은 것은 일 번과 이 번이죠. 자, 마지막 카드는 활용경천인데 그냥 딜이 센 카드고 파괴 잔불 보존이라고 있습니다. 이 카드를 사용했을 경우 잔불이 스택이 사라지지 않아서 잘만 사용한다면 여기에 백오십 퍼센트 피해량을 그냥 더해줄 수 있죠. 자, 에고 스킬은 활용 승천으로 다음 사용하는 자신의 기본 공격 카드 네 장에 사격 일 회가 추가됩니다. 에고 스킬 자체는 일격 빌드를 특화하는 데 사용하고 있죠. 다만 승룡각 빌드에서도 일격을 아예 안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효율 자체는 일격 빌드가 더 좋지만 승룡각 빌드에서는 사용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자, 다음은 추천 장비인데 제일 먼저 추천할 것은 쌍성의 그림자 안에 있습니다. 쌍성의 그림자에서 장비를 내려다보면은 여기에 레피돌라의 채찍이란 게 있거든요. 이건 노란색도 있어요. 비용이 일 이하인 공격카드의 피해량이 고변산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하고 제약과 소학의 쌍수검은 격파 상태인 대상에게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메이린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공격카드가 비용이 일 이하이기 때문에 공격카드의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면 아주 효율적으로 쓸 수 있죠. 다만 승룡각이 메인 빌드인 경우에는 승룡각이 적용을 못 받기도 하지만 코스트 일 감소라던가 그런 번뜩임을 붙인다면 승룡각에게도 적용될 여지가 있습니다. 제약과 소학의 쌍수검의 효과인 격파 상태인 대상에게 피해량 이십 퍼센트 증가는 메이린과 아주 잘 맞는 게, 메이린은 모든 몬스터에게 약점 속성으로 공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격파 상태를 아주 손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아주 잘 어울리는 템이라고 할 수 있죠. 앞에 두 개가 좋긴 하지만 고통치는 알 같은 것도 쓸만은 합니다. 세 번째 카오스인 안개의 도시에도 메이린이 사용할 수 있는 장비들이 있는데, 여기 보이는 망혼의 꽃 같은 경우는 턴마다 두 번째 공격 카드부터 피해량이 십오 퍼센트 고변산만큼 증가하는데, 메이린은 한 턴에 많으면 열 장까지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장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리다 보면 눈 없는 것들의 눈동자라는 장비가 있는데, 기본 공격 카드인 일격의 피해량이 고변산 삼십 퍼센트만큼 증가하는 이것도 아주 좋죠. 마지막으로 안개 낀 수정구, 비용이 영인 공격 카드의 피해량이 고변산 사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공방일체로 일격을 불러올 경우 비용이 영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메이린 기억의 조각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공격력을 올려주는 검은 날개 이 세트, 치명 피해를 올려주는 집행자의 도구 이 세트, 그리고 일격의 데미지를 늘려주는 세스의 스카라베 세트가 있는데 이렇게 쓰는 게 디폴트 값이고요. 집행자의 도구 대신에 이 저주받은 시체 세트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고통 상태의 대상에게 주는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인데 치명타도 어차피 안 터지면 없는 옵션이기도 하고 고통 상태의 대상에 주는 피해량은 고통 옵션이 붙은 아이템들이 은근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같이 사용하면 이거는 어느 정도 보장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추천 조합인데 메이린 빌딩은 일단 승룡각을 메인으로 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승룡각을 메인으로 짜기 위해서는 열정 속성의 카드가 많아야 합니다. 그리고 코스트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야 하죠. 그래서 메이린과 미카를 고정으로 가져간 상태에서 중간에 있는 캐릭터를 열정 캐릭터로 가져가야 합니다. 그 중에 가장 고점이 높은 것은 베로니카고, 베로니카 다음은 셀레나입니다. 셀레나도 안된다 싶으면은 마리벨 정도까지는 가능하겠죠. 다만 마리벨은 수비적인 캐릭터다 보니까 이 조합에서는 맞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일격 빌딩입니다. 일격 빌딩에서는 레이를 고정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다만 레이를 가져갔을 경우에는 생존력이 많이 부족해서 미카를 같이 가져가는 경우가 있고, 미카가 안된다면 리아 같은 캐릭터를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생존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생존력을 크게 땡겨주는 뱅가드의 마그나나 마리벨 같은 포지션을 가져갈 수도 있죠. 뭐 아무튼 메이린을 기준으로 가장 고점이 높은 덱은 아무래도 메이린, 베로니카, 미카 같아요. 굳이 여기서 좀 더 데미지를 끌어올린다 싶으면 이렇게 미카를 레이로 바꿀 수는 있지만 이 경우에는 안정성이 매우 떨어지고 운에 좌지우지하게 됩니다. 데미지는 높아도 생존력과 코스트가 모자라기 때문에 고점은 더 높지만 저점이 처참하죠. 그래서 이 조합으로 짠다고 치면은 카오스 던전에선 굴릴 수 없고 특정한 이벤트 던전에서 완성된 캐릭터를 각각 가져와서 만들면 최고점으로 뽑아낼 수 있습니다. 빌드하는 데는 좀 오래 걸리긴 하거든요. 그래도 한번 봐주시면 이런 느낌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集中、集中。はーい。芳香族の武術、お見せするでございます。準備完了でございます。呼びましたか？はーい。流れを感じます。準備はできております。行きましょう。芳香族の攻撃と防御は紙一重。準備はでき。方向族攻撃と防御は紙一重。準備はでき。行きなさい、ポルターガイスト。芳香族の武術、呼びましたか？落ち着いて、撃ちましょうか。せーの、準備完了。準備は昇竜脚。
이거보다 더 높게 때릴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이 정도에서 만족하는 걸로. 아, 참고로 잠재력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는데 메이린의 경우에는 여기 맨 밑에 있는 기본 카드 강화를 무조건 다 찍어야 합니다. 다른 캐릭터들은 기본 카드를 지우기 때문에 안 찍지만 메이린은 기본 카드를 안 지우거든요. 그래서 잠재력에서는 재화가 남들의 두 배예요. 이거 찍고 이것까지 다 찍어야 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